밤거리 구경하려고. 이렇게 개인식. 어? 기분이 갑자기 너무 좋은데?
This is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거다. 그, 어.
내가 생각했던 세노테야.
나도, 나도.
Let's see your weights. Put your regulator.
어. 아니, 이거, 이거, <laughs> 진짜.
Bat cave. We're gonna do the bat cave. Okay, we're gonna start in, in our left and start go. As you can see, it's not so deep. Maximum and the formation of stalactites and stalagmites is just in dry times. Not.
스쿠버 area. 와, 색깔 봐.
아니, 오늘 플라야 델 카르멘에서 마지막 밤이라서 밤거리 구경하려고 나왔거든요? 친구 아홉 시에 만나기로 해서 아홉 시에 나왔는데, 아, 멀쩡하다가 진짜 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고 바람이 막 엄청 부는데 이거는 거의 태풍급인데? 아니, 너무 심한데? 배고픈데? 점심 먹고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아니, 어떡해. 나 너무 배고파. 뭐지?
No sugar, no artificial flavor, okay?
음.
Natural and organic.
오. 이거 맛있다.
How about that?
맛있다.
음, 엄청 맛있네.
피스타치오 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해.
Mm-hmm.
음,
아, coffee in Mexico, yeah.
This is coffee tequila.
And this?
Coconut.
Yeah. 취하겠다.
음, 맛있다.
There you go.
야, 피스타치오 제일 나은 것 같아. 어때? 어때?
음, 피스타치오가 제일 나. 너무 비싼데? 근데 술을 무슨 사십오 달러나 주고.
Eh, este es sin cilantro.
No cilantro?
Ok.
아, sí.
아, 버스 빼돌려 있어.
응. 이거는 꿈인가? 근데 충분할 것 같지? <laughs> 우리한테. 와. 아, 맛있겠다. 와, 내가 지내면서 제일, 제일 싫었던 호스텔 사 일 겨우겨우 채우고 드디어 떠난다. 떠난다.
근데 하나도 안 눅눅해지고 존맛이네. 툴룸 호스텔에 도착했는데 원래 여성 팔 인 도미토리를 예약했어요. 근데 오늘 개인 룸이 남아서 개인 룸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줬거든요. 짜잔. 너무 아늑하죠? 근데 문제는 여기가 지금 최저 온도가 이십오 도, 최고 온도 삼십이 도인데 에어컨이 없다는 점. 선풍기 한 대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도미토리도 낮에는 안 되고 저녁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만 에어컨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는 오히려 춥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나는 차라리 여기가 낫지. 아, 더워. 진짜 옷이 그냥 다 젖은 것 같아. 너무 덥다. 그래도 오랜만에 개인실을 써서 너무 좋아. 그 거지 같은 플라야델카르멘 숙소에서 벗어났더니 이렇게 개인실이. 나름 수영장도 있고 약간 정글 느낌 호스텔인데? 아, 너무 덥다. 곱창 타코 먹으러 삼십 분 걸어왔다. 그늘도 없는데.
Thank you.
뭐래 뭐래?
Burrito with pork.
아, 오, 맛있겠다. 곱창 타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완전 맛있어 보이지? 아! 기분이 갑자기 너무 좋은데? 어,
불닭 하나에 삼양라면?
어.
오케이.
와, 완전, 완전 동남아 놀러 온 것 같다. 헐, 너무 좋다, 진짜. 아, 나 진짜 불닭볶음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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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어, 번개, 번개, 번개.
오, 장난 아닌데?
너 옛날 노래 좋아하냐?
약간 좋아해.